오늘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셨다 이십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소리를 들으셨다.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 고통, 이거를 모르고 계셨는가? 압니다. 기도하기 전에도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신다 그랬지요? 우리 마음의 깊은 것까지 하나님은 다 알고 들으십니다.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복음성가에 그런 찬송 있지요? 그저 속삭이는 내 작은 소리까지 다 들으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성경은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누누이 누누이 설명합니다. 들으시는 하나님, 내 소리를, 내 탄식을, 내 고통을, 거꾸로 내 찬양을 들으시는 하나님. 앗수르의 침략을 받고 유다 왕국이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이길 방법 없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이제 다 함락당할 겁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귀를 열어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귀를 열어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다 들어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귀를 열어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상황을, 눈물을 하나님 그 귀를 열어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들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과 고통과 아픔에 눈을 닫거나 외면하는 분이 아니고 누구도 모릅니다. 심지어는 옆에 성도도 때로는 가원도 내 가족도 모르는 나만의 깊은 고민과 아픔 속에 혼자 괴로워할 때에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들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듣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신다. 기억하신다. 기억했다니까 하나님이 이전에는 잊어버렸는가? 물론 아니겠지요. 하나님은 잊어버린 적이 없으십니다. 그러나 성경은 종종 하나님이 기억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돌이켰다, 뉘우치셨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이 뭐 새롭게 기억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돌이킬 이유도 없고 뉘우칠 이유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을 인간적인 방식으로 설명한 겁니다. 잊어버리는 거는 사람이 잊어버려요, 사람이.
오십, 육십 넘은 분들 자꾸 이렇게 깜빡깜빡 잊어버리죠? 저도 한 요새 오, 육 년 사이에 건망증이라고 할까 뭐가 자꾸 잊어버리고 기억이 안 나서 정말 몇 초 사이에 물건 하나 둔 것도 기억이 안 납니다. 자꾸 메모를 해요. 적어놓지 않으면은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은 안 잊어버립니다. 안 잊어버립니다. 안 잊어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수십 년 전 거도 수백 년 전 거도 그분은 전부 다 기억을 합니다. 문제는 내가 기억을 못해요. 수십 년 전에 하나님께 약속하고 서원했던 거 나는 기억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합니다. 더군다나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과 맺은, 하나님과 약속한 거 기억 못합니다. 더군다나 할아버지가 맺었다, 이건 내 생각 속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삭을 찾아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약속한 하나님이다. 너 기억하니? 보이는 모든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나는 그 약속을 지금도 기억한다. 손자 야곱은 더 몰라요. 더 몰라요. 그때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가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아버지 이삭에게 약속을 했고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다. 벌써 백여 년의 세월이 지나 너는 까맣게 잊어버렸는지 몰라도 나는 그 약속을 지금도 기억한다. 오늘 모세를 만나지요. 모세는 아브라함보다 한 오백 년 후의 사람입니다. 모세야, 모세야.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를 기억하신다. 그건 뭡니까? 오백 년 전 아브라함에게 맺었던 약속, 이삭과 야곱이 계승했던 그 약속, 그 약속을 세월은 지났지만 나는 잊지 않고 너를 찾아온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기억합니다. 자기의 약속을 잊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향해 무슨 약속을 했던 나는 깜빡깜빡하고 머릿속에 사라질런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 속에 기억하시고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킵니다. 그래서 성경은 약속의 책이고 그 약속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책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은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을 원수의 땅에서 고통받게 하시고 기다리게 하셨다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삭과 맺은 언약도 기억하시고 야곱에게 맺은 언약을 기억하사 그 땅을 끝내 기억하셨더라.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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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하나님은 끝내 기억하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요새 아버지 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학교니까 남자들에게 얘기하고 아버지들에게 얘기합니다. 어제는 부부간의 사명에 대해서, 남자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남녀 간의 이 진한 사랑, 연애를 하면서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 상대방을 보면서 깊은 사랑이 우러나오는 그 감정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갈까? 전문가의 통계에 의하면 짧으면 팔 개월, 아무리 길어도 삼 년은 넘지 않는다. 그러겠죠. 맨날 두근두근 거리면 어떻게 살겠어요? 예, 조금 달라져야 되겠죠. 부부간의 서약도 서약은 지키지만 몇 평생 아프거나 병들거나 하여간 죽을 때까지 내가 당신과 함께한다. 그 약속 잘 못 지켜요. 아니, 지키긴 지키지만 정말로 그렇게 마음이 가고 같이 울고 같이 고통받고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약속하고 서약한 거 반드시 지킵니다. 나는 약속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했던 모든 서원을 잊어버려도 그분은 약속한 대로 찾아옵니다. 그래서 어떤 유명한 학자가 성경을 풀면서 제목을 하나님의 약속들, 이런 제목으로 풀었습니다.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가 약속이에요. 전부가 약속입니다. 약속하면 뭐예요? 다 까먹으면 끝인데 안 까먹는다니까요. 기억하신다니까요. 그 약속을 끝내 이루어 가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약속을 기억하고 반드시 약속한 대로 이루신다는 것, 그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돌보시는 하나님이다. 돌보시는 하나님. 돌본다는 것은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관심을 가지시는 하나님 그랬어요. 관심을 가지시는 하나님. 그들의 처지를 생각하시고 그들의 상황을 잘 보시고 그리고는 고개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관심 가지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다. 다시 말하면 간섭하시고 챙기시고 그리고 그들의 삶에 손길을 내미신다. 그 뜻입니다.
마음은 있어요. 정말 아파요. 도와주고 싶어요. 근데 능력이 안 돼요. 돈도 없어요. 건강도 모자라요. 그래서 마음은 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 인간은 때로 그런 한계에 부딪힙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난번도 삼성의 회장 이야기를 했지만 아직 병원에 있습니다. 모릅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런지. 그분은 돈이 있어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건강은 내 마음대로 못 지킵니다. 하나님은 원하는 일을 하십니다. 원하는 사람을 능히 손을 대서 고치며 돌보며 새롭게 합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내 몸을 닿을 때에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하지만 내 몸에 손을 댈 때에, 권능으로 임할 때에, 그리고 내 삶에 간섭할 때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시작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들을 약속받았습니다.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어요. 계속 약속만 줍니다. 그래서 하갈을 취하기도 하고 자기 종을 상속자로 삼기도 하고 온갖 방법을 다 취해봤습니다. 이십오 년의 세월이 지났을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그 하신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말씀하신 기한에 미처 아들을 낳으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손을 대셨습니다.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낳을 수 없는 늙은 사라의 몸에서 약속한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그분은 듣습니다. 들어요. 작은 소리로 얘기해도, 기도가 뭐 꼭 큰 소리로 안 해도 돼요. 조그맣게 얘기해도 됩니다. 근데 워낙 우리 교회는 조그맣게 얘기하는 교회라서 제가 새벽 시간에 조금 중얼거리는 것도 우리 집사람이 좀 작게 하라고 다 들린다고 그런 소리 하거든요. 저는 기분에 너무 소리가 조용하니까 기도를 하는지 잠자는지 알 수가 없어서 그래도 내 소리 비슷하게 좀 내면 좋겠다 그러는데 조금 소리가 커지면 기도가 안 된대요. 다른 사람 소리 때문에. 그러니 뭐 더 크게는 못하고 중얼중얼중얼 조그맣게 하거든요. 근데 소리 안 내도 돼요. 마음속으로 기도해도 됩니다. 다 듣습니다. 다 들어요. 침묵의 기도.
조용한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다 듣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십니다. 그리고는 손을 대서 돌보시고 우리의 삶에 간섭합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 나는 네 기도, 네 상황을 다 듣고 기억하고 너를 돌보리라. 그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모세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모세는 광야 생활이 십 년, 이십 년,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하는 거라고는 장인의 양떼를 치는 겁니다. 그저 들판에 나가고 물가로 데리고 가고 산 기슭으로 끌고 가고 고독의 시간, 외로움의 시간, 겸손해지는 시간, 그 오랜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어느 날 시내산 기슭에 도착했을 때에 희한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늘 볼 수 있는 떨기나무인데 불이 붙었어요. 불 붙었으면 타야지요. 근데 안 타요. 나무는 멀쩡한데 그 나무가 불 붙어서 활활 올라갑니다. 너무 신기해서 모세는 그 장면을 보려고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 불꽃 속에 하나님께서 모세가 오는 것을 보시고 그리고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모세는 떨기나무 불꽃 속으로 갈 때에 하나님 찾아간 거 아닙니다. 희한해서 간 거예요. 너무 이상해서 간 거예요. 세상에서 있을 수 없는 장면이 일어나니까 그래가지고 놀라서 가본 겁니다. 그러나 그 희한한 광경 속에 하나님의 음성, 거꾸로 모세를 찾아오시고 모세를 만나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광야 생활 사십 년 만에 모세를 찾아온 겁니다. 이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모세를 준비시키고 준비시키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알게 하시고 보잘것없는 목자라는 그 사실을 실감케 하시고 겸손해진 모세를 사십 년 만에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부르짖고 부르짖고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지만 거꾸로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수많은 종교는 돌을 닦고 마음을 가다듬고 신을 찾아가지만 기독교만은 하나님이 문을 열고 자기를 보여주는 계시 종교입니다. 커튼을 열고 그 속에 가려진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를 보여주십니다. 개미가 어떻게 인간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인간을 볼 수도 없어요. 인간의 발이 움직일 때 개미는 무슨 거대한 기둥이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개미를 압니다. 개미의 모든 세미한 사정과 그리고 그 특별한 모습들을 인간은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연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보여주실 때만 압니다. 찾아올 때만 만납니다. 하나님은 찾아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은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을 찾아왔습니다. 가인은 동생을 죽이고 도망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인도 찾아왔습니다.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을 찾아와 어느 날 우상의 도시에서 내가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삭도 찾아오시고 야곱도 찾아오시고 모세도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무식한 제자들을 찾아갔습니다. 상식적인 수준에서는 제자 될 가능성이 없는 어부들, 내놓을 게 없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은 찾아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세리와 창녀들도 예수님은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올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나는 죄인을 부르러 온 것이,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의사가 병든 자를 부르듯이 나는 병든 자를 찾아왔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그래도 병든 사람이 예수님 거꾸로 찾아도 왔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안드레가 예수님 먼저 찾아가서 예수님하고 이야기도 하잖아요. 아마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히브리 민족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지요? 왜 부르짖었다고요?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견딜 수 없을 때 그들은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병자가 그 병의 고통에서 신음할 때에 그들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야말로 거꾸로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오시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안드레가 진리를 찾아 헤맬 때에, 남과 다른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에 그 특별한 소원은 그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별다른 우리가 모르는 손길입니다. 그래서 결론, 하나님은 찾아오신다.
얼마나 감사해요. 나는 찾기도 하고 안 찾기도 하잖아요. 부르기도 하고 안 부르기도 하잖아요. 배부르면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는 것. 가능성이 없는 사람, 미래가 없는 사람, 돌볼 필요가 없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찾아오신다는 것. 그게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감사입니다. 그리고 모세야, 모세야. 여러분, 모세가 그 소리 듣고 기분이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황당했을 겁니다. 아, 이 떨기나무에서 왜 내 이름을 부를까? 네 발에 신을 벗으라. 그때부터 직감합니다. 이건 사람의 음성이 아니라고 하는 것. 그가 들어오고 알고 있었던 전능하신 여호와의 음성이라고 하는 것을 모세는 알았을 겁니다. 과거에도 모세는 하나님 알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 밑에서 조기 교육으로 주일학교 다니듯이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들었어요. 알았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을 알고 헌신도 했습니다. 그런데 모태신앙처럼 교회 안에서 쭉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드디어 그 음성을 듣습니다. 아니, 자기 이름을 분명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모세는 오늘 처음 듣습니다. 일대일의 만남처럼 모세야, 모세야, 네 앞에 내가 있다. 나는 너의 이름을 부른다. 하나님이 모세를 개인적으로 만나시고 생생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특별한 은혜의 자리로 모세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 기분이 어떨까요? 어떨 것 같아요? 부이라, 부이라. 아마 내 이름을 딱 부르시면 하나님, 드디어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네요. 갖다나 내가 여러 가지 부탁할 게 많은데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아마 그러실 분이 거의 없을걸요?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르면 그거로 끝입니다. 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른다는데 뭘 부탁할 게 있어요? 뭘 할 얘기가 있습니까? 하나님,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 나를 만나시는 하나님, 나를 분명하게 찾아주시는 하나님, 그게 답이에요. 그거로 끝나는 거예요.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부르십니다. 물론 모세야, 모세야 이런 것처럼 다 이름 부르는 거 아니에요.
고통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때로 듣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 아픔과 때로는 탄식 속에서 건강하고 불편함이 없을 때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임재와 음성을 그 자리에서 듣습니다. 때로는 말씀을 듣다가 말씀을 펼치다가 나만 듣는 이야기입니다. 나만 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일대일로 여러분을 만나는 그 음성을 듣게 됩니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나는 네게 들려준다. 너를 만나기를 원한다. 기도하다가 소리내는 기도든 조용한 기도든 그 기도 속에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노라. 아무개야, 아무개야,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말씀할 때마다 말씀드렸지요? 그거로 끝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에 약속한 그대로 네 이름을 내가 지명해서 불렀나니 더 이상 염려도 걱정도 다 필요 없다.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너의 고민도 아픔도 다 끝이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것으로 고민하고 걱정하며 탄식하고 불안해하던 우리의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모세처럼 나를 불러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 앞에 겸손히 서는 사람. 하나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그저 그냥 목동 노릇이나 하고 밭이나 일구고 이게 제 수준입니다. 하기는 뭘 합니까? 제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할 겁니까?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겸손히 그 앞에 나갈 때마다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날 줄로 믿습니다.